제가 짧은 시간에 2000년 전에 일어난 부활을 증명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분은 아마도 안 계시겠죠. 물론 부활은 그 사실성을 입증하기보다 우리의 믿음의 영역에 두어야 하는 것이 맞습니다. 하지만 부활을 믿는 것은 사람들이 흔히 생각하는 것만큼 그렇게 비합리적이지는 않습니다. 오늘 이 영상을 통해서 부활을 믿는 것이 생각보다 더 설득력 있다라고 하는 것을 느끼시게 되면 좋겠습니다. 의심하는 사람들은요, 예수님의 부활이 당시 제자들이 그냥 꾸며낸 얘기라고 주장합니다. 하지만 부활 이후의 정황들을 자세히 보면요, 부활이 실제로 일어나지 않고는 설명될 수 없는 상황들이 꽤 많습니다. 즉, 의심하기가요, 믿기보다 사실 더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첫 번째, 성경은 한결같이 제자들이 부활을 선뜻 믿지 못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왜 부활이 실제 일어났다라고 하는 근거가 될 수 있냐면요. 그 말은 제자들은 부활을 금방 믿을 만큼 신실하거나 믿음이 좋거나 또 맹목적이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제자들은요, 예수님이 붙잡히셨을 때 스승을 버리고 도망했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늘 왜 그렇게 믿음이 없냐고 자주 한탄하실 만큼 믿음이 없던 사람들이었죠. 그런데 얼마 후에 어쩌면 가장 믿기 어려울 수 있는 부활에 대해 제자들이 목숨을 걸고 증언했다는 것은 무엇을 얘기합니까? 도대체 어떤 확실한 계기가 있었기에 그랬을까요? 이는 부활의 실제성을 대입해야지만 사실 풀리는 문제입니다. 두 번째는요, 부활의 첫 증인들이요, 여인들이었다는 사실입니다. 2세기 그리스 철학자 켈수스는요, 부활의 처음 증인이 여성이라는 사실을 꼬집으며 여성들의 증언을 근거로 하기에 부활은 설득력이 없다라고 주장했습니다. 실제로 고대 사회에서 여성들의 증언이란 아무런 영향력이 사실 없었습니다. 하지만 이를 역으로 생각해 볼 필요가 있죠. 그래서 뭐냐면, 만약 사람들이 부활 이야기를 꾸민 것이라면 당시 기독교 공동체는 일부러라도 여인들의 증언을 내세우지 않거나 삭제했을 것입니다. 사실 예수님의 행적을 기록한 성경의 책들은 부활 사건 이후 몇십 년 이후에 쓰여진 것인데요. 음모를 각색하려면 사실 얼마든지 할 수 있었습니다. 즉, 베드로나 요한이나 아니면 니고데모와 같이 당시 유대인에게 공신력 있던 사람이라면 모를까, 여인들을, 그것도 사회적 계층이 낮은 여인들을 증인으로 내세운 것은 오히려 부활이 의도적으로 날조한 것이 아니라는 설득력 있는 증거가 됩니다.
세 번째는요, 성경에 예수님의 생애에 대해 기록한 책들을 복음서라고 하는데요. 그 복음서에 나타난 부활의 이야기들이요, 조금씩 서로 다릅니다. 예를 들어 예수님의 무덤에 있었던 흰옷 입은 사람이 나오잖아요. 근데 마가복음에서는 하나가 나오고 한 명이 나오고, 또 누가복음에서는 둘이 나오고, 또 빈 무덤을 목격할 당시 막달라 마리아가 혼자 있었다. 요한복음 그렇게 얘기하고요. 또 다른 여자들과 같이 있었다라고 얘기하는 누가복음, 마가복음, 이렇게 다른 책들은 좀 말하자면 다르게 얘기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증언들이 불분명하며 혼란스럽기까지 합니다. 의도적으로 이야기를 꾸미려 했다면 이보다는 훨씬 더 일관적이고 논리적이고 짜임새가 있었어야 되지 않았을까 싶네요. 그러나 복음서들은요, 부활 이야기를 도무지 변증하려는 것처럼 보이지 않습니다. 네 번째는요, 부활 이후의 사람들의 변화입니다. 성경과 또 그 다른 자료들에 따르면요, 예수님의 친형제이면서 예수님을 인정하지 않던 야고보는 예수님의 부활 뒤에 예루살렘 교회의 지도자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의 신앙 때문에 결국 순교자가 되지요. 또 사도 바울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는 원래 예수를 믿는 기독교가 유대인의 전통을 깨뜨리는 이단이라고 생각했고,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을 핍박했고 기독교 지도자였던 스데반 집사를 죽이는데 찬성했던 사람입니다. 그런 그가 평생 예수님의 부활을 전하는 사람이 결국 되었고, 또 그 때문에 처형되었다라고 하는 사실 또한 부활의 사실성을 입증하지요. 또 사도 바울뿐 아니라 예수님의 부활을 목격한 제자들은요, 대부분 전도자가 되고 부활을 전하고 순교자가 됩니다. 그들은 예수님의 부활을 전하는 단 한 가지 목적을 위해 쉬지도 못하고 때로는 굶고 조롱당했고 매맞고 감옥에 갇히고, 그리고 그들 대부분이 고통스럽게 처형당했습니다. 그들이 정말 부활한 예수님을 만난 것이 아니라면 그 겁 많고 변덕 심했던 제자들의 전격적인 변화를 어떻게 설명할 수 있을까요? 부활이 제자들이 꾸민 연극이라면 세상에 그렇게 그냥 짜고 벌린 연극을 위해서 목숨을 내던질 사람이 어디 있을까요? 그것도 한 명이 아닌 거의 모든 제자들이요. 다섯 번째는요, 부활 이후에 나타난 엄청난 사회적 파장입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신 후 제자들의 수는 급속히 증가해서 하루에 어쩔 때는 3,000명, 때로는 5,000명씩 세례를 받습니다. 부활이 꾸며낸 얘기라면 그것이 사실이 아니었다라고 말하는 사람도 사실 많았을 텐데 그 거짓말을 통해 초대교회가 그렇게 폭발적으로 증가할 수 있었을까요?
부활이 거짓이라면 실의에 빠졌던 제자들이 어떻게 하루아침에 그 엄청난 운동을 일으킬 수 있었을까요? 과연 속이는 말로 그런 강력한 파장을 만들어낼 수 있었을까요? 그리고 그것도 세리, 어부와 같은 오합지졸의 서민들끼리. 제자들은 거짓을 말할 동기를 사실 전혀 갖고 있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거짓말에 기초한 종교를 만들어서 그들이 얻게 될 것이 사실 뭐가 있었을까요? 없었습니다. 결국 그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전한 결과로 로마는 AD 313년에 기독교를 공인하게 되고요. 급기야는 380년에는 로마의 국교가 됩니다. 부활이 사실이 아니었다면 이 모든 결과와 현상을 설명하기란 사실 더욱 어려운 숙제가 됩니다. 부활에 관한 결정적인 근거나 과학적 규명이 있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지금까지 살펴본 부활 이후의 정황은 부활의 개연성을 훨씬 더 높이는 것이 사실입니다. 하지만 부활이 사실임을 받아들이는 것은 여전히 믿음의 영역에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 편에서도 말씀드리겠지만 그것은 더 근본적인 믿음의 여부를 묻는 문제로 귀결됩니다. 여러분이 예수님의 부활을 받아들이시지 않는다면 그것은 한낱 그냥 허황된 이야기로 생각하시고 끝날 것입니다. 하지만 여러분이 예수님의 부활을 믿음으로 받아들이신다면 부활은 단지 역사적 사실로서가 아니라 죽음이라는 인간의 실존의 문제에 대한 해답과 함께 우리 삶의 모든 절망을 이기는 실마리가 될 것입니다.